볼 거 다 봤으면 들어와.
야.
고마워. 아, 할 말이 뭔데?
응? 아, 오세령이랑 강선배랑 같이 밥 먹었어. 넌 오세령이랑 어떻게 친해진 거야?
어... 장 선생님 뉴욕 패션쇼 무대 음악을 내가 했어. 그때 알게 됐다고 얘기 안 했나?
넌 걔가 좋니? 남자로서 말해봐. 도대체 왜 남자들이 걔를 좋아하는지 이해를 못하겠어. 난 정말 걔만 보면 속이 뒤집어지고 막 열이 나. 어쩌다가 강선배같이 멀쩡한 사람이. 나봐. 아, 알고 있었니? 알고 있었구나.
당신은 정말 바보야. 그걸 이제야 알다니.
어떡하지?
뭘 어떡해. 마음 가는 대로 해야지. 가봐. 당신 마음이 시키는 대로. 하고 싶은 대로. 가고 싶은 대로. 갈 수 있는 곳까지 가봐.
늦었잖아. 너무.
생각하지 말고 마음을 보라니까. 언제까지 그렇게 자기 마음도 모른 채 살 건데? 또 머리로 계산하네?
복잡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.
사랑해.
미쳤나 봐.
난 계산 안 하니까.
얼른 자. 나 간다.